자, nrimyoga 1번을 시작하겠습니다. 가슴 앞에서 합장을 합니다. 천천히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마시며 천천히 양팔 양옆으로 벌리면서 왼발 어깨 넓이 2배 반으로 벌립니다. 손끝 한번 쫙 뻗어주고 내쉬며 천천히 상체를 왼쪽으로 돌리면서 왼손 옆구리, 오른손 어깨, 허리, 가슴, 고개 순으로 돌립니다. 마시며 천천히 양팔 양옆으로 벌려주고 손끝 한번 쫙 뻗었다가 내쉬며 반대쪽으로 크게 회전. 양손 동시에 내리자마자 허리, 가슴, 고개. 마시며 천천히 양팔 양옆으로 벌려주고 손끝 한번 쫙 뻗었다가 내쉬며 천천히 골반 뒤로 밀고 양손은 천천히 발 뒤꿈치 방향으로 가져갑니다. 발 뒤꿈치 잡자마자 척추를 펴고 상체를 깊숙이 숙여서 가능하신 분은 정수리 바닥. 마시며 양팔 양옆으로 벌리고 손끝 한번 밀어주고 고개 들고 가슴, 허리를 펴줍니다. 손끝 쫙 뻗었다가 내쉬며 다시 골반 뒤로 밀고 90도일 때 부드럽게 왼쪽으로 회전, 오른손 왼발 측면 척추를 펴고 허리, 가슴, 고개 순으로 돌립니다. 왼손끝 하늘 방향으로 쫙 뻗어주고 마시며 천천히 양팔 양옆으로 손끝 한번 밀어주면서 고개 들고 가슴, 허리를 펴줍니다. 내쉬고 다시 골반 뒤로 밀고 부드럽게 반대쪽으로 크게 회전, 왼손 발 측면 척추 펴고 허리, 가슴, 고개 순으로 돌립니다. 마시고 천천히 양팔 양옆으로 상체 정면 손끝 밀어주고 고개 들고 가슴, 허리를 펴줍니다.
내쉬고 다시 골반 뒤로 밀고, 자, 90도일 때 부드럽게 왼쪽으로 크게 회전, 오른손 발 뒤꿈치, 왼손 옆구리, 척추를 펴고 허리, 가슴, 고개 순으로 돌립니다. 마시고 천천히 양손을 부드럽게 발 옆으로, 자, 왼다리 쪽으로 내쉬며 깊숙이 숙여줍니다. 마시며 왼 무릎을 구부리고 태양을 바라보는 자세를 취합니다. 내쉬고 손바닥 바닥 내리고 왼다리 뒤로 뒤꿈치 최대한 들고 어깨 집어넣으면서 서서히 뒤꿈치 바닥 아도무카스바나. 마시며 뒤꿈치 들고 골반 서서히 낮추면서 상체 자연스럽게 뒤로 우르드바 무카스바나. 내쉬고 다시 꼬리뼈 하늘 쪽으로 어깨 집어넣으면서 서서히 뒤꿈치 바닥 아도무카스바나. 마시며 뒤꿈치 들고 골반 서서히 낮추면서 우르드바 무카스바나. 내쉬고 다시 꼬리뼈 하늘 쪽으로 어깨 집어넣고 뒤꿈치 바닥 아도무카스바나. 마시며 뒤꿈치 들고 그대로 왼발 양손 사이 태양을 바라보는 자세를 취합니다. 내쉬고 왼무릎 펴면서 동시에 오른발바닥 바닥 그대로 왼다리 쪽으로 깊숙이 숙입니다. 마시면서 양팔 양옆으로 벌려주고 손끝 한번 쫙 뻗었다가 고개 들고 가슴, 허리를 펴고 그대로 오른손 잡아당기면서 왼발 정면 내쉬고 마시며 손끝 내쉬며 다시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반대쪽으로 크게 회전. 왼손 발 뒤꿈치, 오른손 왼쪽 옆구리, 척추를 폈다가 깊숙이 허리, 가슴, 고개를 돌리고 마시며 천천히 양손을 발 옆으로 내리면서 오른발을 세웠다가 다시 천천히 발을 내리면서 깊숙이 숙여줍니다.
마시고 오른 무릎 구부리며 손끝 세워서 태양을 바라보는 자세를 취합니다. 내쉬고 손바닥 바닥 그대로 오른 다리 뒤로 뒤꿈치 최대한 들고 어깨 집어넣으면서 서서히 뒤꿈치 바닥 아도무카스바나. 마시며 뒤꿈치 들고 골반 서서히 낮추면서 상체를 뒤로 우르드바 무카스바나. 내쉬고 다시 꼬리뼈 하늘 쪽으로 어깨 집어넣으면서 뒤꿈치 바닥 아도무카스바나. 마시며 뒤꿈치 들고 골반 서서히 낮추면서 우르드바 무카스바나. 내쉬고 다시 꼬리뼈 하늘 쪽 아도무카스바나. 깊숙이 상체를 눌러줍니다. 마시며 뒤꿈치 들고 그대로 오른발 양손 사이 태양을 바라보는 자세를 취합니다. 내쉬고 천천히 오른 무릎 펴면서 왼발바닥 바닥 상체를 깊숙이 오른 다리 쪽으로 숙입니다. 마시면서 양팔 양옆으로 벌리고 손끝에 힘주고 고개 들고 가슴, 허리 그대로 왼손 잡아당기고 오른발 정면 내쉬면서 왼발 오른발 옆으로 걷어들이며 합장합니다. 자, 호흡 편하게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이완을 시켜줍니다.